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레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서비스와 리시브 자세에도 잔발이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팁을 좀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어, 리시브 자세를 하시게 되면 다리를 나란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 자세에서 볼을 뭐 백핸드나 이렇게 컨트롤할 때 그냥 제자리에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리듬을 타지 못해가지고 자꾸 어, 몸의 부드러움과 스윙의 부드러움이 없어져서 실수하는 부분이 되게 많고 내 자세를 정확하게 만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상태에서 자, 오른손잡이 분들은 자, 오른발을 살짝만 뒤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볼에 맞춰서 한번 뛰어주면서 볼이 미들 라인으로 오면은 이쪽으로 뛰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뛰어주고, 그리고 내가 볼이 제대로 와더라도 다시 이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한번 뛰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오른손잡이 분들이나 왼손잡이 분들이나 그 기준에 맞게 오른손잡이는 오른발을 살짝만 뒤로 한 뼘 정도만, 그리고 이렇게 딱 어, 잔발을 이용해 주시고요. 왼손잡이 분들은 왼발을 뒤로 뺐다가 들어와 주고요. 그래서 이 박자를 한번 맞춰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팁은요, 여러분들이 다 지금 하고 계실 수도 있지만 이걸 좀 의식해서 내가 이 리듬에 맞춰서 박자를 맞춰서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의 그 서비스의 그 타이밍도 있거든요. 그 타이밍도 잘 보고서 박자를 맞추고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좋은 리시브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서비스, 서비스 넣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보면 어, 서비스를 이제 다리를 나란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 오른발을 이렇게 앞으로 해서 넣는 분들도 있고. 자, 저는 이런 부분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오른발을 자, 뒤로. 자, 뒤로 해주셔야 서비스를 내가 넣고 한번 뛰고서 다시 이렇게 들어오시거든요. 그래서 서비스 이 부분도 내가 자, 서비스를 넣은과 동시에 한번 뛰고 탁 다시 리시브 자세로 들어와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서비스 폼 당장 바꾸셔야 됩니다. 오늘은 박창규 탁구 레슨의 스타일이 아니라 여러분 꼭 바꾸셔야 내가 하고자 하는 공격을 잔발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체크해 주셔서 오늘 여러분들 서비스 리시브 정말 잘하셔가지고요, 승리하시는 하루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